자, 안녕하십니까. 올드스탁TV 박정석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화면 뒤에 이제 로고가 나오죠. 네, 바로 이제 그 박보드의 Top10. 아주 이제 뭐 멋지게 지금 이제 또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저도 또 힘을 받아가지고 한번 또 열심히 또 방송 한번 달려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먼저 오늘 그 박보드 Top10 어떤 종목들이 올라와 있는지 먼저 종목 현황부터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지금 핫10. 제가 이제 지금 내용은 지금 핫9으로 해놨죠. 지금 왼쪽에 제 화면이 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지금 종목이 가려져 가지고, 그래서 일단은 내용은 지금 9종목 지금 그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후성. 오늘 후성이 굉장히 좀 강한 움직임을 이제 보였었고요. 자, 신라젠이 사실은 그동안 이 박보드 지금 이 핫10에서 거의 매일 그 1등을 달리다가 오늘은 후성에게 좀 양보를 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좀 신라젠이 좀 관심이 약간 떨어졌다고 하는 게, 신라젠에 대한 관심이 뭐 크게 떨어졌다기보다도 벌써 이제 며칠 지났잖아요. 뭐 떨어진 것도 있지만은 다른 종목들이 좀 더 이제 이슈가 좀 더 부각되다 보니까는 신라젠이 지금 2등으로 좀 내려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나노메딕스. 오늘 나노메딕스가 4한가로 좀 마감을 했고요. 뭐 셀트리온도 뭐 꾸준하게 지금 이 순위 안에 지금 핫10, top10 안에 지금 계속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고, 자, 동진쎄미켐 어제는 급등, 그 다음에 오늘은 좀 조정받았었죠. 그 다음에 오늘 화장품 관련 종목군들, 한국 화장품 제조, 자, 오늘 한국 화장품 제조를 위시해가지고 화장품 관련 종목군들도 바로 이제 그 일본 불매운동 관련 어떤 테마주로 좀 빠른 순환매가 만들어지면서 오늘 시장에서 뜨거운 이슈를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. 그리고 YG엔터테인먼트. 자, YG엔터테인먼트도 참 그동안 지금 뭐 굉장히 많은 그 악재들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, 자, 모처럼 뭐 지수 올라와 주면서 동반 급등을 했고요. 자, 상상인이 최근에 굉장히 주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. 많이 하락을 한 상태에서 오늘 좀 강한 반등이 나왔던 부분들, 뭐 회사에서 뭐 적절하게 뭐 대응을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솔브레인, 오늘 그 장 초반에는 좀 상당히 사실 부진했었습니다. 뭐 후성도 마찬가지였었고요. 부진하다가 오후장 들면서 이제 후성이 급등하면서 소재 관련 종목군들이 또 일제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솔브레인도 지금 마지막 지금 핫9 지금 이 안에 지금 그 솔브레인 이름을 올릴 수가 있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번 종목들을 좀 하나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 텐데, 자, 후성. 역시 뭐 후성 아주 뭐 오늘 지금 막판에 한 분봉 차트로 볼까요? 30분 분봉 차트로 보면은 오늘 딱 오후장 오늘 장중 내내 좀 지지부진하다가 오늘 그 소재 관련 종목군들 대부분 조정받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오늘 그 장중에 계속 좀 조정받다가 막판에, 오후장 막판에 급등세로 전개가 되면서 지금 후성이 일단 대장주 역할을 했었었고요. 신라젠, 지금 며칠 만입니까 이게? 지금 그 이번 주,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5일 만에 일단 상승 마감했습니다. 하지만은 거래가 이제 뭐 줄면서 좀 반등이 나왔던 부분은 역시 워낙에 지금 주가가 급락하다 보니까는 뭐 단타 뭐 세력들이 좀 뭐 들어와 가지고 좀 올렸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은 큰 의미 없는 이러한 반등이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나노메딕스가 오늘 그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, 나노메딕스도 이제 오늘 그 시작부터 뭐 꾸준하게 올라가 주면서 막판에 이제 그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나노메딕스가 이제 강하게 움직였던 부분은 바로 이제 제가 볼 땐 그래핀 이슈로 이제 움직였다고 보여지는데, 자, 전날은 이제 엑사이엔씨가 이제 상한가를 기록했었잖아요. 엑사이엔씨가 이제 급등 상한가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엑사이엔씨가 장중에 출발을 일단 약하게 출발했다가 그래도 어제 그 상한가 들어갔었던 그 힘이 있다 보니까는 오늘 장 초반에 이제 2,700원대까지 올라가 주면서 장중 한때 지금 10%가 넘는 오름세를 보이기도 했었었는데, 그렇지만은 이제 오후장 들어서 좀 탄력이 떨어지면서 매물 받으면서 윗꼬리 길게 달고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그 전반적으로 그래핀 관련 종목군들 뭐 엑사이엔씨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좀 많이 알고 있는 국일제지, 국일제지가 어떻게 보면 그래핀 쪽에 있어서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대장주라고 좀 봐야 되겠죠. 국일제지도 오늘 좀 장중에 좀 강하게 움직여 주다가 좀 약간 좀 탄력이 좀 떨어지면서 마감했고, 뭐 크리스탈 신소재도 뭐 흐름은 좀 나쁘진 않았는데, 크리스탈 신소재도 오늘 좀 윗꼬리를 좀 길게 다는 모습이었는데, 나노메딕스만 어떻게 보면 꼬리 없이 장 막판까지 올라가 주면서 뭐 새로운 그래핀 관련 뭐 테마주로 뭐 부상을 했다. 지금 뭐 이렇게 좀 봐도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바이오 관련 종목군들 뭐 시장이 오르니까 코스닥 시장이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오늘 그 셀트리온도 오늘 이제 강한 상승의 흐름으로 마감을 했는데, 하지만 뭐 떨어질 때랑 올라갈 때랑은 이 폭이 틀리죠. 뭐 시장도 마찬가지지만은 떨어질 때는 그냥 왕창왕창 떨어지고, 올라갈 때는 오늘 뭐 3.7% 뭐 예전 같았으면은 뭐 적게 오른 게 아닙니다. 많이 오른 겁니다만은 뭐 최근에 뭐 빠질 때 뭐 어떻게 빠졌습니까? 10%씩 빠졌다가 지금 뭐 한 3% 이렇게 올라와 주는 게 아마 성에 차지는 않으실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동진쎄미켐도 어제는 급등했었었는데 오늘 뭐 변동성이 상당히 컸었어요. 예, 뭐 밑으로는 10%, 마이너스 10%까지 빠졌다가 또 장중에는 또 5% 이상 또 올라가 주기도 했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화장품, 오늘 이제 한국 화장품 제조 뿐만 아니라 오늘 이제 화장품 관련 종목군들이 일제히 올라갔는데, 자, 오늘 올라가주는 화장품 종목들 보면은 한국 화장품 제조, 그 다음에 현성 바이탈, 코리아나, 한국 화장품, 한국 화장품이고 한국 화장품 제조가 있습니다. 오늘 한국 화장품은 좀 윗글을 좀 달았어요. 오늘 달았고, 한국 화장품 제조는 그래도 상한가까지 마감했었었고, 뭐 에이블 CNC, 코스온, 제니, 그 다음에 뭐 화이브라더스, 제이준 코스메틱 뭐 등등등등 오늘 웬만한 화장품 관련주들 중에서 빠진 종목은 단 한 종목, LG 생활건강만 오늘 그 약보합으로 마감을 하는 특징적인 지금 모습을, 흐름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YG 엔터테인먼트가 10% 넘게 상승했는데, 자, 이 종목도 참, 예, 작년이 아니고 올해 초죠. 올 초에 그 1월 달에 5만원까지 갔었던 종목인데, 예, 지금 주가는 오늘 뭐 이번 주 뭐 최저점 21,000원까지 하락을 했었고, 저는 이거는 뭐 인과응보라고 생각합니다. 괜히 빠진 게 아니었었죠. 자, 악재 때문에 빠졌던 부분인데, 자, 이것도 제가 좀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상상인. 자, 상상인이 뭐 최근에 이제 루머가 돌았다. 뭐 루머라고 하는 부분이 뭐 크게는 뭐 주가 조작, 그 다음에 뭐 대표이사의 뭐 배임 횡령, 막 이런 그 루머가 있었는데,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 신라젠, 지금 신라젠에 이제 메자닌을 투자했다. 메자닌이라는 게 바로 이제 그 전환사채라든지 신주 인수권 부사채를 갖다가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지금 이쪽과 관련해 가지고 이번에 신라젠 사태 때문에 큰 손실을 입은 게 아니냐라는 이러한 루머가 있었는데, 그런데 회사 측에서는 뭐 바이오 투자하지 않고 있다. 즉 기업 가치는 전혀 훼손된 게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수급적인 측면 속에서 좀 일시적인 좀 영향이 있지 않았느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, 수급적인 측면에서 최근에 지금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던졌었죠. 최근에 보면은 뭐 금융투자라든지, 그리고 또 뭐 금융투자 일단 제일 많이 던졌고, 그 다음에 뭐 기타 법인 쪽에서도 이제 한번 물량이 좀 나온 적이 있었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뭐 기관들의 매도는 없었는데, 반면 또 오늘도 외국인들이 또 많이 던졌습니다. 외국인들이 100만 주 정도 최근에 급락했을 때 좀 매수를 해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좀 올라오니까는 팔았던 그 부분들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 다음에 자, 솔브레인도 오늘 그 대부분의 지금 이 소재 관련 종목군들이 마이너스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종목도 장중 한때는 뭐 5% 넘게 하락을 했다가 또 막판에는 한 8%까지 올라갔다가 끝나기는 강보합으로 끝났어요. 끝나가지고 이 소재라고 하는 부분이 아직은 여전히 좀 힘이 있구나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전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
자, 오늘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은 제가 볼 때는 후성이에요. 자, 후성이 1등을 기록을 했는데, 자, 후성이 왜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 있었던 건가? 자, 바로 이제 이 뉴스 때문에 오늘 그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바로 삼성전자, SK하이닉스, 에칭가스 1차 테스트 통과라고 하는 이 이슈, 이 재료가 오늘 그 막판의 주가를 급등케 하는 요인을 작용했는데, 바로 그 일본이 지금 그 우리나라에 지금 수출 규제하는 이 소재가 바로 이제 에칭가스죠. 이 고순도 불화수소라고 하는 건데, 고순도 이 불화수소, 이것이 이제 그 반도체 이 공정 과정 속에서 뭐 식각이라든지 여러 어떤 과정 속에서 지금 그 꼭 반드시 필요한 지금 이 소재입니다. 근데 이 소재라고 하는 부분이 이 순도가 높아야 돼요. 순도가 높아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일본의 지금 이 에칭가스 이 품질 수준이 99.9999999에서 이게 지금 9가 9개라는 겁니다. 근데 후성이 지금 현재 지금 만들고 있는 이 품질 수준은 99.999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적어도 한 99.5개 정도, 99999. 아우, 이거 하여튼간 좀 계속 얘기하다가 제가 좀 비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99999 이게 이 가격 차이가 엄청나고 이것이 기술이라는 얘기예요. 기술이라는 거. 이 99.999 이거 얘기 들으니까는 그 폴리실리콘 지금 생각이 나네요. 예전에도 그 폴리실리콘도 이 품질이 그 태양광 만드는 이 재료, 이 폴리실리콘이 이것도 이제 99.9가 이제 몇 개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기술력과 어떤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건데, 그래서 이 후성이 개발 중인 에칭가스가 지금 1차 테스트를 통과를 했다라는 거. 자, 1차 테스트를 통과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거는 굉장히 큰 거죠. 예, 지금 뭐 삼성전자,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우리 정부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국산화라는 거, 탈일본이라고 하는 거, 이것에 지금 굉장히 좀 주력을 하고 있는데, 예, 지금 후성이 바로 이러한 어떤 그 이 국민들의 여망이라고 할까요? 이 부분을 갖다가 좀 부합하려고 지금 이렇게 지금 그 연구 개발하고 그 다음에 1차 테스트를 통과했다라고 하는 굉장히 좀 반가운 소식이 바로 후성을 급등케 하고, 그 다음에 다른 소재주들까지도 오후장에 들썩거리게 하는 이러한 효과를 갖다가 만들어 냈었습니다. 그래서 이 후성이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냥 단순히 그냥 한번 끝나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게, 앞으로도 지금 이 국산화라는 것이 이제 계속 아마 이슈가 될 거예요. 국산화 테마. 뭐 지금 애국 테마도 있지만은 이제는 국산화 테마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는 종목이 자질을 갖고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후성이다. 그렇다면은 후성은 지금 오늘 뭐 상한가까지는 말아 올리지는 못했지만은 하나의 그 신호탄이 되어주면서 뭐 이미 그 지난 그 7월 중순에도 한번 움직였었지만은 고점 돌파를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뭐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합니다. 자, 후성은 일단 우리 모든 그 시청자분들께서 관심 종목 좀 넣어두시고요. 뭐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 종목으로 지금 현재 놓고 계시겠지만은 좀 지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좀 넣어두시면서 우리 계속적으로 좀 공략을 좀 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다음에 이제 YG엔터도 제가 좀 말씀드리는데, 자, YG엔터 지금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진 이유가 제가 이제 엔터 쪽 사실 굉장히 좋아합니다. YG엔터가 이제 올라갔던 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이 걸그룹 쪽에서, 걸그룹이 이제 춘추 전국시대에서 지금은 이제 거의 뭐 한 3개, 3개 정도로 지금 압축을 하죠. 삼국지입니다. 삼국지라고 한다면은 트와이스, JYP의 트와이스, 그 다음에 바로 이 YG엔터의 블랙핑크, 그 다음에 SM 같은 경우에는 레드벨벳, 이렇게 지금 세 아이돌, 여자 아이돌 그룹이 있는데, 근데 이제 사실 이 트와이스가 압도적이었었죠. 트와이스 때문에 이 JYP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는 맞습니다. 맞는데 트와이스가 좀 주춤거려요, 사실. 또 트와이스 안에 보면은 또 일본인 멤버들이 한 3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뭐 영향을 좀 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블랙핑크가 이제 사실 좀 압도적으로 제가 볼 때는 압도적은 아니더라도 좀 새 삼국지 중에서 좀 치고 가는 이런 흐름 때문에 한때 이제 5만 원까지 올라갔던 건데, 이때가 이제 굉장히 인기를 얻었던 뚜루뚜루 뚜두뚜두, 지금 그 앨범이 나오면서 이때 이제 기록을 했었고요. 하지만 이제 주가가 이제 무너졌었던 게 이제 승리. 자, 승리의 이 버닝썬 이 게이트, 그게 참 뭐 일파만파였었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양현석 이제 전 회장인가요? 전 대표인가요? 양현석 전 대표의 뭐 성매매 뭐 관련 이런 뭐 의혹들, 뭐 최근에도 또 이 빅뱅의 이제 대성이죠. 뭐 대성이 그 매입한 뭐 건물 안에서 뭐 성매매랑 뭐 대마초 뭐 마약을 뭐 했다라. 그래서 오늘 뭐 압수수색까지 나왔다는 뭐 얘기를 들었었는데, 그래도 어떻게든 간에 뭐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반등을 주었지만은, 제가 볼 때는 YG 엔터테인먼트 지금 요번에 나와주는 이 반등, 자, 지금 보시면요, 계속 지금 부딪혀요. 이 지금 이 킬러 차트 지금 저항선에 계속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힙니다. 그럼 제가 볼 때는 27,000원 근처에서는 역시 이번에 그 나와준 이 반등을 이용해서 매도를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핫10, 박보드 핫10 다시 한번 볼까요? 후성, 신라젠, 나노메딕스, 셀트리온, 동진쎄미켐, 한국화장품제조, YG엔터, 상상인, 솔브레인. 자, 오늘 이제 그 급등한 종목들이 지금 대부분이죠. 오늘 좀 급등했고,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시장에서 이슈가 되었던 이런 그 종목들 중에서 제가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했던 부분은 이제 후성. 그렇지만 YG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올라올 때 오히려 좀 물량을 줄일 수 있는 그러한 그 기회로 좀 삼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박보드의 TOP10 오늘 그 종목 한번 쭉 한번 살펴봤고요. 저는 이제 내일 금요일인데, 자, 이번 주 월화 급락, 그 다음에 수, 목 반등. 자, 내일 금요일은 어떻게 될 것인가, 이번 한 주는 누구에게 손을 들어줄 것인가, 굉장히 궁금합니다. 자, 내일 하루도 잘 마무리 해가지고 또 지금 뭐 휴가철인데 또 휴가 가셔야죠. 못 가셨던 분들 휴가 가셔야 되니까요. 내일 하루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내일 아침 9시 50분 신의 한수다 코너를 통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